안녕하세요. 품성학 교수 이성상입니다. 빌 가써드 목사님이 쓰신 삶의 기본적인 원리 7가지 원리 중 네 번째 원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고난의 원리 The Principle of Suffering는 우리 삶에서 겪는 고통과 어려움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도구이며 이를 통해 영적으로 성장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간다는 개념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피하고 싶어 하지만 성경은 고난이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고 성숙하게 만드는 중요한 과정임을 강조합니다. 1. 고난의 목적. 1죄를 범하지 않도록 돕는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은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고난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 죄에서 멀어지게 함. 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인도한다. 그리스도께서도 한 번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3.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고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이다. 4. 예수님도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인류 구원의 길을 여심. 우리의 고난도 하나님의 선한 계획 안에서 사용될 수 있음. 5. 미래의 지도력을 키우는 준비 과정이다. 우리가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통해 우리의 인내와 책임감을 훈련시키심. 2. 고난을 통해 배우는 것들. 1. 겸손함. 고난을 경험할 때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더욱 의지하게 됨. 2. 인내와 순종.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3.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배우고 순종하는 법을 익힘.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위로하는 마음. 4. 자신이 어려움을 겪어본 사람만이 고통받는 사람을 진정으로 위로할 수 있음. 우리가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3. 고난의 성경적 사례. 요셉. 형들에게 배신당하고 노예로 팔려가고 감옥에도 갇혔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인내함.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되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룸. 욥. 모든 것을 잃고 극심한 고난을 겪었지만 끝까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음. 하나님께서 욥을 회복시키시고 이전보다 더 큰 복을 주심. 다니엘과 세 친구. 다니엘의 세 친구는 금신상에 절하지 않아 풀무불 속에 던져졌으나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심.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이 그를 보호하심. 예수님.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인류의 구속을 이루심.
예수님은 아버지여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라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심. 4. 고난이 오는 이유. 1. 세상의 죄악으로 인해. 세상은 타락했기 때문에 우리는 죄의 결과로 고난을 경험함. 이 믿음의 연단을 위해 하나님은 우리를 더 성숙하게 하기 위해 고난을 허락하심. 3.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 때때로 우리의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나타내시기 위함. 4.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기 위해. 고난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찾게 만든. 5. 고난을 대하는 태도. 1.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2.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3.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4. 끝까지 인내하라. 너희가 인내를 필요로 하는 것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6. 고난을 통해 승리하는 삶. 하나님은 고난을 허락하시지만 그 고난 속에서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심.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인내할 때 하나님께서 영광스럽게 역사하심. 고난을 겪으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고 나아갈 때 더 큰 축복과 사명을 얻게 됨. 결론입니다. 고난의 원리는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하며 영적으로 성장하는 과정입니다. 고난을 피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이겨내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의 삶을 더욱 강하게 만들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드러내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품성개발 세미나 교수 이성상.